예, 오늘 소개해드릴, <clears throat> 소개해드릴 모델은 포톤 프리덤입니다. 포톤 프리덤은 열쇠고리에 달고 다니는 아주 초소형의 마이크로 라이트고요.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 전복처럼 생긴 이 부분이 동작 스위치가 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일단 이 스위치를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불이 켜지게 되고요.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불이 꺼집니다. 이 포톤 프리덤 같은 경우에는 밝기 조절 기능이 들어있기 때문에 꺼져 있는 상태에서 스위치를 계속 누르고 계시면 불이 점점 점점 밝아졌다가 최대 밝기에서 한번 깜빡거리면서 이 사용자에게 최대 밝기인 것을 알려주게 되고요. 반대로 이제 최대 밝기에서는 누르고 계시게 되면 불이 점점점 어두워지면서 최저 밝기에서 한번 깜빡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원하시는 밝기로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. 일단 포톤 프리덤의 경우 이제 기본적으로 네 가지의 모드를 지원을 하는데요. 모드에 이제 진입하시는 방법은 최초 불을 한번 켜신 다음에 스위치를 계속 누르고 계시면 불이 점점점 어두워지다가 최저 밝기에서 한번 깜빡하게 되고 일, 이 초 후에 불이 꺼지게 됩니다. 그리고 한번 이제 반짝하게 되는 게 보이는데요. 이 순간 스위치에서 손을 떼주시면 됩니다. 예, 맨 처음에는 이 느리게 점멸하는 스트로보 모드로 들어가게 되고요. 이 상태에서 다음 모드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다시 스위치를 약 삼에서 오 초 정도 눌러주시면 됩니다. 불빛이 반짝할 때 손을 떼주시면 이제 다음 모드로 넘어가게 되고요. 첫 번째 진입했던 모드는 느린 스트로보고 지금 진입한 모드는 중간 스트로보입니다. 여기서 이제 다음 또 모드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다시 스위치를 약 삼 초간 눌러주시면 되고요. 예, 이제 불빛이 빠르게 깜빡거리기 시작할 때 스위치를 다시 떼주시면 됩니다. 이게 지금 빠른 스트로보 모드고요. 여기서 이제 다음 모드로 넘어가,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모드로서 SOS 모드인데요. 이제 짧게 세 번, 길게 세 번, 다시 짧게 세 번 이렇게 해서 전 세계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SOS 신호를 이제 조명화 시킨 것입니다. 이제 이 네 가지 모드는 이제 반복해서 사이클로 돌아가게 되고요. 여기서 다시 모드 변경을 하게 되면 맨 처음에 나왔던 느린 스트로보 모드로 돌아가게 됩니다. 이 모드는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드에서 빠져나가고, 지금 SOS 모드에서 만약에 종료를 하기 원하시면 스위치를 한번 짧게 눌러주시면 불이 꺼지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그냥 불을 켜게 되는 거고요. 다시 한번 누르시게 되면 꺼지는 겁니다. 여기서 다시 이제 모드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첫 번째, 예, 이 느린 스트로브 모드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. 그리고 포톤 프리덤의 또 이제 특징 중에 하나는 어, 이제 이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이제 불이 계속 켜져 있게 된다는 요게 특징인데요. 요걸 원치 않으시면 그냥 스위치를 누르고 있는 동안만 불이 켜지게 하시려면은 이 껐다 켰다를 네 번 빠르게 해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는 누를 때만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원치 않게 눌려서 배터리가 소모가 되는 걸 막을 수가 있겠죠. 이 모드를 벗어나시려면 계속 이 켜진 상태로 누르시다 보면 불빛이 꺼지게 됩니다. 예, 이 상태에서 이 상태가 이제 빠져나가게 된 거고요. 다시 이제 원상태로 복구가 된 것입니다. 예, 이상 포톤 프리덤 사용 설명이었습니다.